애인스워스 애착 유형, 낯선 상황 실험. 안정애착은 엄마가 떠나면 불안해하고 돌아오면 금방 안정된다. 양육자의 일관성 있고 아이의 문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태도로 형성된다. 긍정적 자기 타인상을 갖게 된다. 불안 회피 애착. 엄마가 떠나도 무관심하고 돌아와도 회피한다. 어린 시절 양육자의 무반응, 거부적 태도가 원인일 수 있다. 친밀한 관계를 맺는 걸 어려워하고 정서를 억제한다. 불안 저항 애착. 분리불안이 강하다. 재접근 시 오히려 거부한다. 어린 시절 양육자 반응에 일관성이 없을 때 나타납니다. 성인이 되면 의존적이며 분노, 불안, 대인관계에 집착을 보입니다. 혼란형. 회피와 저항이 모두 일어나고 얼어붙고 두려움을 크게 느낍니다. 어린 시절 학대나 방임 등 위험 환경에서 나타납니다.